직육면체, 요건 정육면체 아니야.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. 모서리는 요 면과 면이 닿는 이걸 얘기하지. 근데 직육면체이기 때문에 얘가 다 똑같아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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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똑같다고. 여기 길이를 A라고 그러면 모서리는 사 에이가 되는 거지. 모든 모서리 길이라고 그랬으니까 사 에이. 그리고 뭐 문자 놓고 싶은 대로 얘가 B면 B도 네 개, 그리고 얘를 C라고 놓으면 C도 네 개. 걔가 이십이라고 그랬으니까 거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오. 이런 식이 나와. 그리고 에이에프씨, 에이에프씨. 자, 선생님이 이런 거 이렇게 어, 기호해갖고 따로 그리고 하거든. 그럼 에이에프의 길이는 요 직사각형에서 요게 빗변의 길이가 된다고. 얘가 A, 얘가 C니까 요 길이는 루트 A제곱 더하기 C제곱. 자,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다 나와. 근데 에이에프씨의 세변 길이의 길이의 제곱. 제곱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네를 다 제곱하면 제곱근 바깥으로 나오지. A제곱 두 개, B제곱 두 개, C제곱 두 개, 걔가 이십. 겉넓이 구하래. 겉넓이는 지금 이 직육면체에 여기를 다 싸는 이 면의 넓이야. 얘가 A 곱하기 C야. 그 똑같은 게 저 뒤에도 있으니까 두 개씩 있단 말이야. 그래서 E, A, B, B, C, C, A. 자, 이렇게 돼. 자, 그럼 지금 주어진 정보를 갖고 얘를 어떻게 구해? 이거에서 양변을 좌변, 우변을 제곱해주면 되겠지. 제곱해주면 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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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A, B, B, C, E, A, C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여기도 제곱해야지. 자, 여기서 A제곱, B제곱, C제곱이 십이니까 여기 십 넘기면 빼지 십오. 구하는 게 바로 답이야. 알겠지?